그렇게 인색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얼굴이 큰 것처럼 마음도 넓습니다. 종이 잘못 쳤네요. 자, x 플러스 y 플러스, 어우, 정말 엄청나게 길게 나와있지. 중학교 건 상상도 안 되죠. 이걸 구하랍니다. 이거 기억나니? 이 곱셈공식 아까 5번이었냐 이게? 아, 6번이네요. 아, 미스. 자, 뭐였어? x 플러스 y 플러스 z를 제곱한 결과는요, x제곱 y제곱 더하기 z제곱, 그죠? 그 다음에 뭐지? 플러스 2xy, 2yz, 2zx 이렇게 됩니다. 여기도 센스 있게 여러분들 2로 다 묶을 수가 있죠? 그러면 2로 다 묶으면 xy, yz, zx 이렇게 되고요. 앞에 x제곱 더하기 y제곱 z제곱 여기 있어 없어? 없네. 아, 이거 구하는 거죠? 얘가 1이죠? 여기다 1 집어넣는 거야. 1의 제곱은 1. Xy, yz, zx의 값이 마이너스 2라고 주어졌죠. 얘 마이너스 2입니다. 마사죠. 마사지. 마사를 넘기니까 얘는 5지. Very nice 하지? Very easy 하지? Rhyme 죽이지? Wow. 자, 얘는요 그러면 뭐였습니까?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3xyz를 해준 것이 이게 10, 아니 9번이었나? 9번. 이것이 뭐랑 같아요? 밑에다 쓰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마이너스 xy, yz, zx 이렇게 되죠. 뭐가 빠졌죠? 그렇죠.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빠졌죠. 거기 저 곱셈 공식 거기 보면은 9번 보면은 얘가 앞에 있죠. 얘가 뒤에. 자, 그럼 대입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얘가 얼마 나왔죠? 여기 5 나왔죠. 갖다 써요. 아까 구했던 거. 만약에 안 구했으면 니네가 구했겠지. 이렇게 해가지고 구했겠지. 만약에 이 문제만 나왔다. 그럼 니네가 이 방법을 해가지고 이걸 구해야 돼. <laughs> 그 다음에 얘는 얼마겠니? 얘가 마이지. 근데 얘는 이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는 알지? 이거 앞에 하나가 뭐 한 거야? 마이너스 해놓은 거랑 똑같지? 그러니까 얘는 얼마 되겠어? 플러스 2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는 1이고요. 자, 따라서 이거의 결과는 얼마? 이거 5대 7, 7, 7이지 이게 7. 근데 우리 이걸 구하는 거지? 그럼 이거 어떻게 이쪽으로 넘겨야지. 얘 마이지. 마이 집어넣으니까 뿔 6이지. 그러니까 뿔 6 넘어 6이지. 그래서 1이네. 와우, 이렇게 복잡하게 열심히 풀었는데 답이 1밖에 안 돼요. 그럴 수도 있어요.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조금만 할 거야. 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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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아야. 몇 번 불러올게. 써놔야지, 여기다 몇 번 불렀는지. 현아는 지금 내가 이렇게 불렀고, 아까 노수는 몰라 몇 번 불렀는지 겁나 많이 불러가지고. 윤수는 아까 두 번 불렀죠. 희주? 희주도 아까 내가 불렀던 것 같은데. 안 그러냐, 희주야? 뭐 윤경이는 열심히 보고 있겠지 설마. 그럴 거야. 영은이는 한 5배속으로 보는 거 아니야? 설마? 천재네, 천재. 자, 어디로 가시냐면은 선생님 개념 12쪽을 안 했었어요. 그쵸? 12쪽으로 가보세요. 12쪽 갔습니까? 네. 다항식의 나눗셈이야. 이게 이제 뭐냐면은 나눗셈? 내가 알고 있는 그 나누기인가? 어, 맞아. 그 나누기가 맞아. 그럼 그 어떻게 다항식을 나눠요? 응, 맞아. 나눌 수 있어. 자, 그거를 보여줄게요. 다항식의 나눗셈은 자연수의 나눗셈과 같은 방법으로 해서 이 개념쌤이 정말 내가 하고 싶은 말들을 다 얘기해놓고 있어요. 다항식의 나눗셈은 진짜 나눗셈 하듯이 하면 돼. 니네가 알고 있는 그 나눗셈. 자, 그럼 보자. 설명. 여기 보면요. 자요. 다항식 이놈을 이걸로 나눠라 그거지. 그지? 뭐 어떻게 하냐면은 니네 나누기 할 때 어떻게 하니? 이렇게 나누어지는 놈을 여기다 쓰고 나누는 놈을 이쪽에다 쓰잖아. 그잖아? 그걸 뭐 제수, 피제수 뭐 이런 말을 하는데 됐고. 그래서 여기 써있는 게 몫이고요. 제일 마지막에 남은 게 나머지가 되겠죠. 그죠? 그거 하는 거야. 자, 합니다. 자, 2x 이거 쭉 써. 얘를 쭉 써. 자, 근데 여기 보시면요. 여기 틈이 좀 벌어져 있지. 이거 책이 잘못 나온 게 아니야. 책이 잘못 나온 게 아니야. 이렇게 해야 돼.
왜 틈이 벌어졌냐면은 우리 내림차순 배웠잖아. 자, x의 3차, 2차야. 그 다음 몇 차가 와야 돼 원래? 1차 와야지. 근데 이 식에 1차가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1차 자리를 이렇게 비워놓는 거다. 비워놓아. 이렇게 차수가 원래 와야 되는데 없으면은 비워놓는 거다. 비워놔. 비워놔. 자, 그 다음 얘는 여기 썼어요. 자, 이제 갑니다. 쉬워 쉬워. 안 어려워. 똑같다고 했잖아. 안 어려워. 자, 갑니다. 니네 나누기 할 때 여기 있는 숫자랑 여기 있는 숫자가 똑같아야지. 똑같아야 뺐을 때 없어지잖아. 그냥. 그지? 그래서 여기도 2x 세제곱이 있잖아. 그럼 반드시 여기 2x 세제곱이 와야 얘가 없어지겠지 당연히. 그럼 여기에 뭐가 와야겠냐? 그거야. 이게 뭐가 와야 되냐? 그럼 니네 어떻게 해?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걸 이렇게 곱하잖아. 곱한 걸 여기다 써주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와야겠어요? 2x가 와야 돼요. 왜요? x제곱이랑 2x를 곱하면 뭐가 돼? 2x 세제곱이 되잖아. 그지? 2x 세제곱 되잖아. 그래서 여기 2x가 오는 거야. 그럼 x제곱 곱하기 2x, 2x 세제곱 썼어. 그럼 야, 이것만 곱해야 될까? 응, 아니야. 얘랑 얘도 곱하고 얘랑 얘도 곱하는 거야. 알았어? 분배법칙? 그러면 3x랑 2x 곱한 거 6x 제곱이죠. 여기 썼습니다. 1과 2x 곱한 거 여기 썼어요. 플러스 2x. 됐죠? 얘는 1차항이니까 여기 1차항 자리 여기다 바로 밑에 쓴 거야. 알았지? 이렇게 썼어요. 됐어요. 자, 어떻게 하죠? 나눗셈에서 빼잖아, 니네 이거. 전체를 다 빼잖아. 이 식에서 이 식을 빼는 거라고. 없어지지? 7x제곱에서 6x제곱 빼니까 x제곱 되죠? 자, 여기서는 2x를 빼봤자 0에서 2x를 빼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x야. 자, 5에서 뺄 게 없으니까 플러스 5 그대로 내려오죠. 자, 이렇게 됩니다. 얘 부호 조심해야 돼. 부호. 플러스 2x야 플러스 아니야. 알지? 빼기 때문에 마이너스 2x로 바뀌는 거야. 이렇게 됐어요. 니네 나눗셈 할 때 언제까지 나눠? 나눠 떨어질 때까지 나누는데 언제까지 나눠? 니네 저기 2 나누기 5야. 2는 4야. 1이지? 1, 2로 나눌 수 있어 없어? 없지? 왜? 이 큰 수고 이 작은 수잖아. 그지? 얘도 그거야. 지금 얘가 나머지가 될 수 있냐 이거야. 그러면 얘가 나머지가 만약에 될 수 있다면 이 나누는 수보다 어때야 될까? 그러니까 안 나눠줘야겠지 더 이상. 근데 이거 나눠줘요 안 나눠줘? X제곱 3x 더하기 1로 이걸 나눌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왜요? 얘 x 2차항이고 얘도 x 2차항. 차수가 같으면 나눌 수 있어 없어? 있겠지? 그지? 나눌 수 있어. 자.
그러면 얼마가 와야 되겠어 여기? 그렇지, 플러스 1이 와야지. 플러스 1이 와야 x제곱 얘 곱한 게 x제곱 이렇게 나오죠. 얘랑 얘 곱한 게 여기 오죠 이렇게. 그죠? 또 누구랑 누구 곱한 거? 3x랑 얘 곱한 거 3x 이렇게 오죠. 또 누구랑 누구 곱한 거? 1이랑 여기 1이랑 곱한 거 1 이렇게 온 거야. 됐지? 자, 또 뭐 해? 빼잖아 우리 항상. 그럼 이거에서 이거 빼면 사라지네. 오케이. 자, 마이너스 2x에서 3x 빼니까 마이너스 5x 맞죠? 5에서 1 빼니까 4 맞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5x 플러스 4가 됐어. 자, 이걸로 또 나눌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왜 없어? 야, 어떻게 x제곱으로 2차항으로 1차항을 나누냐? 못 나누지? 그래서 얘가 뭐가 돼요? 나머지가 돼요. 나머지 이렇게 찾아. 됐냐? 나머지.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 있는 이 당시 이것을 이걸로 나눌 때 하나하나씩 없애져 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랑 똑같은 숫자가 여기에 오게끔 여기다 뭘 곱할 것인가. 얘랑 얘랑 곱해가지고 여기 있는 거랑 똑같은 게 나와야 되는 거니까 여기에 뭐가 올 것인가. 그러니까 이 계수도 봐야겠지. 이 계수. 이 계수와 차수를 봐야겠죠. 그쵸? 그리고 이제 빼기 할 때 부호 같은 거 조심하시고요. 근데 마지막에 나머지가 될 수 있는 거는 뭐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나머지가 될 수 있는 것은 나누는 수보다 작아야 된다. 숫자로서는 작아야 되고요. 차수로서도 작아야 됩니다. 얘가 2차고 얘가 1차면 얘가 나머지가 돼요. 더 이상 나눌 수가 없으니까. 그런데 얘가 여기처럼 2차다. 여기 2차다. 그럼 나눌 수 있죠? 그러면 얘는 나머지가 안 된다. 에? 그래서 나머지의 조건은 나누는 수보다 작거나 차수가 작은 거야. 작은 수이거나 차수가 작은 거. 그 내용이 거기 이제 위에 나와 있습니다. 알겠죠? 그러면은 뒤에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거고요. 자, 밑에 이제 개념 5야. 거의 다 끝났어. 좀만 참았어. 개념 5인데 등식. 등식이야. 등신 아니고 등식. 같다. 좌변과 우변이 같은 식을 등식이라고 하죠. 니네 이거 알지? 검산식. 초등학교 때 배웠죠? B를 A로 나눴대요. 그랬더니 몫이 Q가 되고요. 나머지가 R이 되더라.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점점점 R 기억나지? 이런 거 했던 거. 그럼 이거 검산식으로 쓰면 다시 어떻게 돼? B를 A로 나누는 게 아니고 A를 B로 나눠야지. 이 식에 맞추려면 A 나누기 B죠. 그거 어떻게 써죠? 검산식으로 쓰면 A는 뭐였죠? 나누는 수와 몫을 곱한 다음에, 맞죠? 뒤에 나머지를 더하면 A가 됐죠. 기억나지? 5 나누기 2는 2 점점점 1이잖아. 점점점. 그럼 5는 2 곱하기 2, 몫과 나누는 수를 곱한 다음에 나머지 이렇게 하면 됐잖아. 그걸 써놓은 거야 이게. 여기 또 그리고 뭐라고 써있냐. R은 나머지죠. R의 차수, 나머지의 차수는 B의 차수보다, 당연히 나누는 수의 차수보다 낮아야 한다. 그랬지? 그래야 나머지가 될 수 있다고 했어. 요거 말하는 거야. 갑자기 왜 이게 나왔냐. 여기 밑에 설명을 보니까 뭐야? 이것을 이걸로 나누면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이거라고 그랬지? 그럼 다항식 이거는 에? 나누는 수와 몫을 곱한 거에다가 에? 나머지 이것을 뭐 해주면 돼? 더해주면 되겠죠. 에? 그래서 얘랑 얘가 같다라고 해서 푸는 거야 이게. 아, 같다라고 놓을 수가 있는 거라고. 알았지? 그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도 당시 이것을 B로 나눴대. 이걸로 나눴대. 근데 몫이 Q가 되고 나머지 R이 됐대요. 그죠? 그럼 이거 이제 직접 나누라는 얘기야. 나누고 나서 이런 꼴로 만들래. 뭔지 알겠지? 나누는 건 뒤에서 보여줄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자, 그러면 어디로 가냐면은 이제 18쪽으로 가시면 돼. 18쪽 가자. Let's go get it. 자, 18쪽의 대표 유형을 보니까 여기 있지. 자, 당시 이것을 A로 나눴을 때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이것일 때 A를 구하라 그랬는데, 자, 그러면 x 세제곱 더하기 2x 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은 그걸로 써볼까? a는 뭐 bq 플러스 r 검산식으로 써볼까? 그러면 다항식 a로 나눴으니까 나눈 수 a다 몫이 이거니까 곱하기 x 플러스 1. 자, 나머지가 x 마이너스 1이죠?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 뭐 구해야 돼? a 구해야 되지. 그럼 얘를 이쪽으로 보내죠. 방정식 풀듯이. 그렇고 x 플러스 1로 이걸 나눠버리면 a 값이 나오겠죠? 맞죠? 자, 그럼 이거 이쪽으로 보내면은 3x 플러스 2가 되겠네. x 세제곱 더하기 2x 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1. 근데 이게 오니까 3x 플러스 2가 된다고. 이것은 a의 x 플러스 1이잖아. 근데 a 구하고 싶잖아. 그럼 a를 구하고 싶으면 x 플러스 1로 이거 나누면 되잖아. 그지? 나누는 거 이제 해보겠다고. 아, 빈 공간이 없어서. 여기다가, 아, 여기 있네. 아, 할까? 이거 뭐가 할까? 자, 여기 x 세제곱이지? 그럼 여기 x 세제곱이 나와야 돼. 그잖아. 그래야 없어지잖아. 그럼 여기 뭐가 와야 되겠어? 여기 x가 있으니까. 아, x제곱이 와야겠다. 그래서 x제곱이 된 것이고 1과 x제곱을 곱하면 x제곱이 되겠죠. 그럼 다 됐죠? 뺍니다. 그럼 없어지고 2x제곱이 있으니까 x제곱만 남겠죠. 자, 여기는 3x 뺄 게 없으니까 3x 그대로 내려오시고, 얘가 또 x제곱이 되려면 여기 x가 와야겠죠. 그럼 얘랑 얘랑 곱하면 x제곱이고 1과 x 곱하면 x. 자, 또 빼죠. 얘 없어져서 3x 빼기 2x가 됩니다. 2 내려오죠? 자, 여기 2가 와야 2x에서 얘랑 2x 같은 게 나오겠지. 2 나눠 떨어져야 돼. 나눠 안 떨어지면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몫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이게 a가 되는 거죠. 나누는 수. 자, 이렇게 한다는 거야. 자, 그럼 밑에 유제 14번 있지. 이거 해보자. 자, 풀어줄게. 풀어줄게. 자, x세제곱. 이것을 다항식 a로 나눴을 때 몫이 이거고 이거라고 했지? 그러면 나머지 얘를 어떻게 이쪽으로 보내야겠죠? 그럼 빼기가 되겠지? 얼마야? 4x 가면 빼기 되니까 3x 남고 3 넘어가면은 1 빼기 3이니까 마이가 되겠지. 이것은 a 곱하기 몫 x-1 이거잖아. 위에시랑 똑같아서 이렇게 해요. 바로 a를 구하는 거죠 또. 그러니까 이걸로 이제 얘 나누면 되겠지? 자, 나누기 이제 할게.
3, 2, 1 상수항. 그래서 이렇게 칸 떼어놓는 거 없죠? 자, x-1로 나눕니다. 자, 색깔 있는 걸로 해볼게요. 자, 먼저 x 세제곱이죠? 그럼 여기 반드시 x 세제곱이 돼야 돼. 그러려면 여기에 뭐가 와야겠어? 살짝 지울게. 여기에 이제 x 제곱이 와야겠죠. x 제곱. 그래야 얘랑 얘랑 해서 나오잖아. 자, 마이너스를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얘랑 이렇게 곱해집니다. 자, 이거 하죠. 자, 뭐예요 그러면 이거 없어지죠? 빼니까. 자, 마이너스 2x제곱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x제곱을 빼니까 그렇지, 마이너스 x제곱이 남죠. 그렇죠? 그 다음에 3x 내려와요. 이렇게. 얘는 아직 내리지 마. 어차피 항이 두 개니까 여기도 두 개 항밖에 안 나올 거 아니야? 야, 이제 뭐야? 여기에 뭐가 와야 돼? 마이너스 x제곱이 와야 얘랑 똑같으면 없어질 거 아니야, 뺄 때. 그럼 여기에 뭐가 와야 될까? 마이너스 x가 와줘야 얘랑 얘랑 곱했을 때 마이너스 x제곱이 되겠지. 그지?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x가 되겠죠. 자, 이걸 뺍니다. 그럼 이걸 빼면 없어졌고 이거에서 이거 빼면 2x 남죠. 자, 마이너스 1 쭉 내려와요. 마이너스 1. 이거 나눌 수 있어 없어? 이걸로 이걸 나눌 수 있어 없어? 있지? 차수가 똑같으니까. 자, 그러면 2x가 와야 돼 여기에. 그럼 여기 2가 오면 되겠죠. 플러스 2. 그래서 플러스 2x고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 돼서 나머지 0 이렇게 되겠지. 0 돼야 돼. 그래야 a가 나오니까. 그래서 누가 a다? 얘가 a다. 이렇게. 알았냐? 다항식에 나누시면. 자, 그 다음 마지막 15번. 아, 15번은 니네가 좀 해볼래? 15번 숙제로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오늘 숙제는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자, 불러줄게. 중단원 연습 문제 있지? 중단원 연습 문제. 자, 써줄게. 다 푸는 게 아니고요. 2번, 5번, 6번, 7번, 그리고 9번, 10번, 12번, 14번, 15번, 그 다음에 17, 18, 19번까지 중요한 문제들이라서 거기까지만 할게요. 그 뒤에는 안 할게요. 여기까지 숙제입니다. 괜찮죠? 네. 그래서 어쨌든 네, 이렇게라도 공부를 여러분들이 해주면 정말 고마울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 착하니까 꼭 할 거라고 믿고요. 금요일 날 알죠? 금요일 2시까지 그 전에 보내셔도 됩니다. 이거 안 보내면은 문자 가는 거 알지? 아까 숙제해서 보낸 친구들은 문자를 보냈어요. 어저께 노수는 선생님이 아직 못 보냈어요, 어머님한테. 어쨌든 노수도 숙제 완료돼서 보낼게. 금요일 2시까지 바로 보낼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 자, 고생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쿠니루.